안녕하세요. 박현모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가장 창조적인 시대, 가장 창조 성과가 많이 나왔던 시기는 언제일까요? 물론 세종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동경대 교수들은 세종시대가 과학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앞서던 시기로 분류하였죠. 그런데 이들 업적의 대부분은 세종의 중후반기, 즉 40, 50대의 장년기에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되게 우리가 재위 중후반기에 너무 나이든, 이른바 광화문에 있는 세종대왕 동상처럼 그 원숙한 세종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세종도 소년 시절이 있었고 그 소년 시절의 아픔과 또 죽을 뻔한 고비도 있었고 또 청년 시절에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거쳐서 세종이 이른바 대왕 세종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제가 보니까 세종도 어려서 인왕산 자락에서 놀고 또 별 보며 꿈꾸는 소년 시절이 있었습니다. 청년 시절에 아주 급한 모습도 보이고 열정적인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세종의 전 시기 중에서 가장 그 인생에서 힘들었고 결정적인 시기가 언제였나, 그 시기에 그는 어떤 생각을 했나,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종의 재위기간 전체를 볼 때 한마디로 세종 개인적으로 그리 행복했던 삶을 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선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무거운 유산들이 있었지요. 건국된 지 20년 된 조선이라는 나라를 탄탄한 기반 위에 올려놓아야 한다는 그런 책임감이 막중했고, 표현하자면 정치적 휴화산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형 양녕대군의 존재도 늘 끊임없이 신하들과 갈등해야 했습니다. 한 해도 흉년 아닌 해가 없었다라는 세종 자신의 그 회고처럼 재위기간 내내 계속된 경제적 어려움도 그를 무척 힘들게 했지요. 게다가 재위 말년에 연이어 발생한 자녀들의 죽음, 또 그 다음에 아내의 죽음을 보면서 세종 스스로가 내가 지존의 임금인데 가족의 불행에 대해서는 아무런 손을 쓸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무기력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런 그 신산하기 그지없는 세종의 말년을 보는 것은 참 가슴 아픈 일인데요.
그 32년을 그래도 간략히 보면 재위 8년부터 밥은 백성의 하늘이다. 먹는 문제 해결 못하는 수령 임금은 자격이 없다라고 하면서 어전회의의 최우선 과제로 민생 문제를 다루었고, 바로 재위 11년에 농사직설이라는 당시로 첨단 농업기술 집약서를 간행해서 전국으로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재위 13년부터 15년 시기는 문화국가 건설이라는 목표를 내걸었는데요. 백성들의 의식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세종은 노력했습니다. 백성들이 지혜로워질 때 나라의 국격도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재위 13년에 중국의 아악보다 뛰어난 조선의 음악 문화를 갖추었고, 이른바 삼강행실도라는 책을 간행 반포해서 백성들이 지켜야 할 덕목이 뭐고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유명한 오목해시계, 앙부일구라든가 자격루, 물시계 등의 과학기술 성과가 쏟아져 나온 시기도 바로 이 시기입니다. 제 13년부터 15년 이 시기죠. 재위 16년부터 한 28년 이 시기는 계속 개척하고 제도를 개혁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계속되는 여진족과 국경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압록강, 두만강을 육진이라고 불리우는 사군 육진 군사 및 행정기지로 최전진 배치시키고 12만 명의 남쪽 백성들을 북쪽으로 이주시키죠. 대규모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세제를 개혁해서 농사짓는 사람들이 실질적 소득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한 것도 이 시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세종에게 가장 힘들면서도 보람 있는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47살인 1443년 세종 재위 25년입니다. 그 해가 되면서 세종은 국정을 운영하는 것을 굉장히 좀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먹는 문제로 좀 많이 먹는 문제도 해결되었고 과학기술 성과도 많이 나타났는데 여전히 백성들은 기근으로 힘들어하고 여진족 침략도 끊이지 않습니다. 세제 개혁도 좀 자리 잡았는가 했더니 남쪽 지역 백성들조차도 반대한다는 상소를 올립니다. 그야말로 많이 걸어왔는데 아직도 할 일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모습이 47살의 세종의 모습입니다. 결정적으로 이 시기에 세종을 가장 힘들게 한 것은 그의 건강과 가족 문제였습니다. 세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47살 때 옛사람들은 친구가 죽으면 통곡을 한다. 또 눈이 갑자기 어두워서 안 보이는 것도 통곡스러워한다. 그런데 요즘에는 눈동자를 뭐가 가리는 막이 있어서 앞에 누가 오면 오는 것은 알겠으나 누구인지 형체를 못 알아보겠다라고 거의 장님 수준의 그런 그 시각 장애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세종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육체적으로 눈이 먼 것도 가슴 아픈 일인데 글자를 읽을 수 없어서 이른바 까막눈이어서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통곡하고 싶겠는가. 내가 만약 이대로 눈을 감는다면 이 버려진 아이들, 감옥의 죄수, 여자 노비, 이렇게 무지하고 힘없는 사람들은, 백성들은 장차 어찌 될 것인가. 내가 뭔가 죽기 전에 백성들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바로 세종 25년의 그런 실록을 보면 그런 고민들이 여기저기 많이 배어 있습니다. 그때 세종은 자신이 꼭 해야 되는 게 무엇인가, 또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거듭해서 고민을 합니다. 그 결과 자신이 꼭 해야 되는 사명은 제일 초반부부터 계속 강조했던 생생지락의 나라, 즉 누구나 살맛나고 올바른 억울함 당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잘한 것은 무엇이냐? 아버지도 인정했던 학문, 공부하는 것, 자기 잘하는 공부로 백성들을 억울하지 않게 하는 것, 바로 한글 창제라고 문자 창제를 세종은 생각을 합니다. 세종이 집현전 학사들과 전국의 방언을 수집하고 중국 등 주변 지역의 문자를 수집해서 백성들 스스로 억울한 사정을 읽고 스스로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들 때가 바로 제25년이고, 그해 말년에 12월 30일 날 이달에 임금이 친히 언문 28글자를 만드셨으니라는 한글 창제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 달에 내가 지금 눈이 안 보인다라고 하고 있고, 같은 해 47살에 12월 달에 언문이 한글이 이때 창제되었다는 사실이 나오는 것이죠. 바로 그가 시력을 잃어가면서까지도 한글 창제, 훈민정음 창제에 몰두했음을 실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시기에 실록을 볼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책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 한 대목이 떠오릅니다. 그 책을 보면 옛적에 벌거벗은 집도 불도 모르는 야만인의 한 무리가 열대지방에 늘 살던 따뜻한 고향을 떠나서 북쪽으로 향합니다. 밤 추위가 시작되자 그들 중 일부는 이거 안 되겠다 하고 걸음을 돌려서 다시 남쪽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또 그러나 헤매면서도 계속 앞으로 나갔던 사람들 중에 소수의 무리가 살을 애는 듯한 찬 공기를 더 이상 피할 수 없구나, 여기서 죽겠구나 라고 하는 그걸 당면한 순간 바로 마침내 인간 능력의 가장 고귀한 부분, 즉 발명하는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불의 발명 등이 그렇다는 게 토인비의 얘기입니다.
그들 소수는 처음에 죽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문명을 향한 위대한 전진을 하게 되었다는 이 토인비의 말에서 저는 세종정치 겨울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를 생각했습니다. 그런 47살의 시기에서 그리고 그로부터 2년 반이 지나서 훈민정음 해례본을 생각하는 49살의 그 시기, 40대 말이죠. 그때 만약 세종이 자신의 건강이 악화되었고 가족이 불행한 것에 좌절해서 게다가 여진력 쳐들어오는 내부 외환 때문에 그냥 훈민정음 해례본은 못 만들겠다, 한글 창제에서 끝났겠다라고 했으면 어찌 되었을까요? 아마 왕의 죽음과 함께 어렵게 창제한 훈민정음은 역사 속에 묻혀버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중요한 나란 일, 국사도요, 국가사업도 그 일을 주장하고 추진하는 사람들이 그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면 최고 권력자가 바뀌면 바로 무산되는 경우가 역사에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1446년 음력 9월 상순에, 즉 한글날 즈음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간된 것은 정말 의미심장합니다. 제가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만 세종이 인재를 설득하기 위해서 선택한 전략은 바로 유교 철학의 핵심인 음양오행의 원리를 끌어들여서 신하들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훈민정음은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그 책을 만든 것인데요. 훈민정음 해례본, 정인지 등 집현전 팔학사들 또 많은 유교 지식인들이 정음의 훈민정음 가치를 인정하고 그 활용에 앞장선 것은 바로 세종의 그러한 생각, 그들이 갖고 있던 믿음, 음양 유교 철학과 훈민정음이 일치한다는 것을 설득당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세종 재위 기간 32년을 전체적으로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재위 25년, 47살의 세종의 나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세종이 참아내기 힘든 최악의 역경을 참아내면서 자기 소명에, 생생지략이라는 소명의 마무리 작업을 하는 걸 보면서 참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과연 나의 소명은 무엇인가? 세종에 따르면 소명이란 것은, 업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일터에서 하고는 있으나 아직 다 이루지 못한 것, 소명, 그것을 업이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언젠가 거기 가야 되는 그런 내 생에 남게 될 그것이 업이 바로 소명이라고 그러는데요. 저도 이번 강의를 준비하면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이뤄야 할 소명이 무엇일까, 그리고 그 소명을 어떻게 도달할까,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